사십 페이지 중복조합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으로 허용하고 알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합니다. 알개를 선택한다는 뜻이죠. 선택하고 나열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선택하는 것을 중복조합이라고 한다. 중복조합의 기호는 엔에이치알이라고 하는데 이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 이 두 개를 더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C 쓰고 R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요거 한 두세 번씩 쓰고 외우십시오. 외라고 써놓고요. 그리고 읽어보십시오. 됐죠? 그거에 대한 유도를 사십일 페이지에서 설명을 해놨는데요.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세 개의 숫자를 일, 이, 삼을 중복을 허용하여 두 개를 택하는 경우에 순서쌍을 나타내는 집합이 이거라고 합니다. 노가다 띈 거죠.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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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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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이렇게 됩니다. 이들의 각 조합의 두 번째 숫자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다 이를 더해요. 이게 이제 A집합이고요. 이게 이제 B집합인데요. 두 번째 숫자에다 다 이를 더한다는 거죠. 그래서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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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요. A, B의 원소들 사이에 일 대일 대응 관계가 성립을 하고 A의 개수랑 B의 개수랑 같다. B의 원소는 원소의 개수, 요거를 분석을 해보면 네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에서 두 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와 동일해요. 같다. 그래서 이 네 개라는 거는 여기서 세 개에서 두 개를 택하는 거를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한 개 네 개라서 어? 서로 다른 세 개에서 두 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는 서로 다른 네 개에서 두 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랑 같다는 뜻입니다. 맞죠? 그래서 삼 에이치 이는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의 C의 이랑 같기 때문에 여섯 가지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 부분 읽어보시고 밑줄을 쳐두십시오. 자, 그리고 이 중복이랑 순서에 대해서 전체를 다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될 것은 네 가지를 배워야 되는데요. 이미 이제 세 가지를 다 배웠고요. 자, 수학 상하 사의 뒷부분에서 순열이나 조합을 배웠죠. 그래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요. 순서가 있고 중복이 없는 게 뭐예요? 그냥 순열이라고 그러죠. 엔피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순서가 없고 중복이 없는 게 엔씨알 조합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운 게 뭐냐면 순서가 있고 중복이 있는 거를 중복 순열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엔파이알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순서가 없고 중복을 허용하는 게 엔에이치알이에요. 그래서 엔에이치알은 두 개를 더하고 마이너스라고 씨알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이게 중복 조합이에요. 자, 써드릴게요.
중복 조합이라고 써놓으십시오. 중복조합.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거를 배울 거고요. 중복순열을 다시 복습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개념을 다 이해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개념 익히기를 잠깐 볼게요. 개념 익히기. 개념 익히기 잠깐 화면 멈추시고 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사십칠 번, 사십팔 번 한번 풀어보세요. 됐죠? 자, 중복 조합을 설명하기 전에 중복 조합을 설명하기 전에 중복 순열의 복습을 잠깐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십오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오 페이지 두 개를 비교해 가면서 설명을 해야 돼서, 자, 이십오 페이지 복습 잠깐 할게요. 잠깐 올릴게요. 자, 여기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이십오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키포인트 밑에 쪽에 이제 필기가 돼 있죠. 그 부분을 다시 설명을 할게요. 위에 거랑 비교하면서 설명할 겁니다. 됐죠? 화면에 다 들어왔나요? 네, 됐죠. 자, 위에 거는 이렇게 정리를 해 둘게요. 위에 거는 사십이 페이지, 밑에 거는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키포인트. 중복 순열이랑 중복 조합이랑은요, N이랑 R을 어떻게 구별을 하냐가 문제의 관건이라고 그랬죠. N이랑 R을 어떻게 구별을 하겠느냐. 그래서 이십오 페이지 중복 순열로 가시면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추가로 또 필기를 해놨죠. 자, 파란색, 흰색, 빨간색 여덟 개의 깃발을 다섯 번 들어 올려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 여덟 개가 아니네요. 세 가지죠. 세 가지. 자, 필기를 바꿔 놓으십시오. 자, 세 가지인데 팔로 써 있었네요. 세 가지입니다. 자, 파란색, 흰색, 빨간색 세 가지 깃발을 다섯 번 들어 올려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서로 다른 신호. 단 두 개 이상의 깃발은 동시에 들어 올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런 문제가 나왔었을 때 이제 중복 순열에서, 중복 순열이라는 거는 이제 나중에 깨닫게 하고요. N이랑 R을 어떻게 구별할 거냐 그때 그랬어요. 그래서 N은 서로 다른이고 R은 같은 종류라고 했죠. 그래서 서다 같종으로 해서 N 파이 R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했죠. 근데 이 위에 이제 이십오 페이지 필수 예제를 보시면 여기가 서다 서다가 돼요. 그때는 구별하기 어렵다 그랬죠. 그래서 스미스 테이블이라는 거를 제가 만든 건데요. 스미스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이걸로 다 구별할 수 있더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깃발을 일, 이, 삼, 사, 오 번을 번호를 붙이고 파흰발을 이렇게 한 다음에 파파파파파파 되는지 확인한다 그랬죠. 첫 번째 파란색 듣고 두 번째도 파란색 듣는 거예요. 파란색 깃발을 다섯 번을 연달아 듣는 거 가능하냐? 어, 가능하다. 중복을 허용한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죠. 그리고 파짝 흰 하나, 흰 하나 파짝인데 이게 구분이 되냐? 순서가 있기 때문에 구분이 된다 그랬고, 구분이 된다는 뜻은 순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복 순열이고, 이때 여기가 n이고 여기가 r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가 삼이고 오라서 삼 파이 오가 되고 삼의 오승이라고 그랬죠. 엘리베이터라서 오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어요. 이 스미스 테이블법은, 스미스 테이블법은 컨셉을 잘못 잡아가지고 파인빨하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썼을 때 이거를 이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해죠. 일, 일, 일 이렇게 가능, 가능하냐는 얘기죠. 첫 번째 깃발을 들어올렸을 때 파란색, 흰색, 빨간색을 동시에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안 된다. 그래서 컨셉을 잘못 잡았을 때 이게 안 되는 게 확실하게 알 수 있으니 이쪽으로 가서 원래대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냐면 지금 중복 조합은 이 컨셉 스미스 테이블 그대로 이용하고요. 그대로 이용하고 다만 차이가 나는 게 여기는 구분이 되고 순서가 있죠. 근데 구분이 안 되고 순서가 없는 거 차이예요. 구분이 안 되고 순서가 없는 거. 그래서 중복 순열이 되는 게 아니라 중복 조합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이십오 페이지 이 부분 지금 화면에 뭐 이제 페이지를 넘기기 싫으신 분은 화면만 잠깐 보시고 요 내용을 잠깐 숙지를 한번 복습을 해 보십시오. 숙지를 하고요. 됐죠? 자, 그러면 이 사십이 페이지 오십 번을 잠깐 내려볼게요. 요것도 잠깐 내릴게요. 오십 번. 됐죠? 얘랑 차이가 뭔지 파악을 해야 돼요. 얘랑 차이가. 자, 정리를 조금 할게요. 얘랑 차이 한번 구별을 해볼게요. 얘랑 차이가 뭐냐면 얘는 감사가 배예요. 세 종류의 과일을 중복을 허용해 다섯 개 과일을 산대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사는 거, 두 번째 사는 거, 세 번째 사는 거, 다섯 번째 사는 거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고요. 첫 번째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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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사는 게 가능하냐? 다섯 개의 과일을 사는데 가능하죠? 중복을 허락한다. 그리고 수능에서는 같은 과일은 동일한 걸로 본다, 이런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수능은 되게 엄격하게 명백하게 문제를 만들어야 되니, 근데 개념 원리에서는 이런 조건들이 없죠. 근데 여러분들 같은 과일은 동일한 걸로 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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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사는 거예요. 다섯 개 과일을. 감자가 아니네요. 감이네요. 감. <laughs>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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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산대요. 그래서 중복을 허용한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감짝 사과 하나, 사과 하나 감짝 구분이 되나요? 맞죠? 구분이 안 되죠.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순서가 없어요. 그럼 뭐요? 중복이 되고 순서가 없으니 중복조합이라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이때 이 부분이 뭐예요? N이고요. 이때 이 부분이 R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 중복 순열의 엔알이랑 동일한 컨셉이고요. 동일한 컨셉이고, 그 다음에 똑같고 다만 차이 나는 게 구분이 안 되고 구분이 되고 순서가 없고 순서가 있고 그 차이예요. 그래서 중복 순열이 되고 중복 조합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삼 파이 오가 되고요. 그리고 삼의 오승이 되지만 얘는 삼 에이치 오가 됩니다. 그리고 삼 에이치 오는 삼 플러스 오 마이너스 C의 오가 되고 칠 씨 오가 되고 이건 칠 씨 이로 해서 이게 계산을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사십이 페이지 이 부분 필기를 꼭 해두십시오. 그리고 여기랑 비교해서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자, 그러면 여기는 다시 놔두고요. 사십이 페이지 빠지고 여기 사십삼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사십삼 페이지랑 이십오 페이지를 겹쳤어요. 그러면 이십오 페이지 윗부분, 필수예제 부분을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됐죠? 두 명의 후보가 있어요. 이것도 서로 다른이고 에이비고요. 여섯 명의 선거인도 서로 다른이에요. 일에서 육 번이래요. 서다 서다죠. 그래서 N은 서로 다른이고 R은 같은 종류라 해서 그 방법으로 못 풀고요. 스미스 테이블 부분이 못 풀어요. 그래서 두 명의 후보, 서로 다른 두 명의 후보랑 서로 다른 여섯 명의 선거인단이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기명으로 투표하는 방법을 수를 구하라. 그러면요, 스미스 테이블을 만든다는 거죠. 일에서부터 육, 그리고 A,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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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가능해요. 일 번 선거인이 A 찍고 이 번도 A 찍고 중복으로 허용하네요. 맞네요. A 짝 B 하나, B 하나 A 짝 가능한가요? 구분이 가능해요? 가능해요. 왜냐하면 얘는 기명투표라 그랬죠. 기명투표는 자기 이름을 기입하고 투표하는 거라서 이 일 번이 A 찍었는지 B 찍었는지 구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분이 되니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중복 순열이고 이때 요거가 N이고 이때 요거가 R이라서 이 파이 육 해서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그랬죠. 중복 순열은 이 스미스 테이블은 컨셉을 잘못 잡았을 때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A, B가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이들 중에 하나 선택하고 이들 중에 하나 선택해서 일, 일이에요. 일 번 선거인단이 A도 찍고 B도 찍을 수 없죠. 그래서 안 된다. 이렇게 컨셉을 잡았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십오 페이지 이 내용을 다시 복습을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사십삼 페이지에 십사 번을 위로 올릴게요. 그리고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요. 다 보이나요? 네, 딱 보이네요. 참 어렵네요. 두 종이 두 개 갖고 하는 거. 자, 그러면 두 명의 후보가 있대요. 똑같죠? 출마한 선거에서 여섯 명의 유권자가 한 명의 후보에 각각 투표한다. 그 한글은 다르지만 내용은 똑같아요. 근데 차이가 나는 게 얘는 기명이고요. 얘는 무기명이에요. 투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 오하고 에이, 비 이렇게 하고요. 에이, 에이, 에이 찍는 거 가능하나요? 가능하죠. 그리고 A짝 B 하나, B 하나, A짝이에요. 이거 구분이 되나요? 여기서 구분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기명이라서 자기 이름을 쓰고 에이, 비를 찍는 거를 쓰는 건데요. 얘는 무기명이라서요. 여기 자기 이름이 없어요. 그럼 나중에 결과는 A 찍었는지 B 찍었는지 그 결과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A 다섯 개, B 하나랑 B 하나, A 다섯 개가 두 개가 구분이 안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순서가 없어요. 그래서 중복이고 순서가 없으니 중복 조합이 된다. 이렇게 되고 여기 때 요거가 N이 되고 여기 R이 돼요. 그래서 이 에이치 육 이렇게 하고요. 이 더하기 육 해서 마이너스 일 하면 칠이 되고 칠 씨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칠 마이너스 칠 씨 칠 마이너스 육 해가지고 일이 됩니다. 그래서 칠이 나옵니다. 네, 컨셉을 잘못 잡아도 얘도 도로, 되돌아갈 수 있어요. 스미스 테이블은요. 에이비라고 일에서부터 육인데 일에서 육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 일에서 육 중에 하나 선택하는데 일, 일이에요. 일 번 선거인단이, 일 번 선거인단이 뭐요? 에이비를 둘 다 찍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기권이 무효표는 없다고 했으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하고 기명이냐 무기명의 차이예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요. 이 부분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숙지를 하시고요. 확인 체크 오십일 번, 오십이 번, 오십삼 번 꼭 풀어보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세요. 사십사 페이지 필수예제 십오 번 설명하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공이 네 개씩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여섯 개의 공을 꺼낼 때 각 색깔의 공이 적어도 한 개씩 포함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해요. 자, 각각 네 개씩 있으니까 여섯 개의 공을 꺼낸다고 해요. 그러면 적어도 한 개씩 포함되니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공을 하나씩 꺼내야 되죠. 그래서 하나를 먼저 꺼낸다. 그럼 추가로 몇 개를 더 꺼내야 돼요? 세 개를 꺼내야 되죠. 그래서 꺼내는 횟수가 일, 이, 삼, 세 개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빨빨빨 가능하나요? 가능하죠. 왜냐하면 그 전에 빨간색이랑 노란색, 파란색 공을 한 번씩 꺼냈기 때문에 노란색, 파란색 공이 하나씩 있죠. 그래서 중복을 허용하고요.
빨빨 no, no 빨빨 구분이 되나요? 구분이 안 되죠. 그래서 중복 조합이 돼서 여기가 N, 여기가 R이 돼요. 그래서 삼의 지 삼이 되고 삼, 두 개를 더하고 빼기 일하고 씨 삼 해서 오 씨 삼, 오 씨 해서 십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